자, 하면서 지금 아프리카의 주작 신사동이라는 시청자분이 마초 여친 이름 연수 개들이 명치 백 대 연속으로 저 패고 싶네. 날 죽이겠다는 생, 얘기잖아. 이거 이 나쁜 놈이 진짜, 진짜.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 아프리카였던 시청자분이 마초야 오늘 호빠 가서 몸 팔고 오자. 내 몸은 누가 사지도 않아 엄마. 항아리 같이 생긴 몸뚱이를 누가 가져가서 어? 남자 성매매를 유도하고 있네 이 나쁜 시청자들이. 자, 일단 바로 달려보도록 하죠. 마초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지갑리그 시즌 오! 자, 십 몇, 아, 몇 세트야 지금? 자, 구 세트 경기네요. 십삼 연승 가져가는 메카클랜의 노란곰돌이와 그에 맞서는 로템 다이너마이트 테란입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빠와와와와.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자, 맵 연수입니다. 한시 쪽에 분홍 색깔 테란 로템 클랜의 다이너마이트 테란이 되겠고요. 그쵸? 로템 클랜 다이너마이트 테란. 자, 폭탄 같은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일곱 시 쪽에 노란 색깔 토스입니다. 메카 클랜의 노란 곰돌이. 자, 노검 노검 노검징. 자, 마추 방송 오랜만에 나오네요. 간간히 놀러 오세요. 언제나 환영해요. 자, 일단 본진 안쪽에 수정탑. 자, 병영 추가되고 있는 다이너마이트 테란이고요. 가끔씩 방송 놀러 가는데 갈 때마다 노곰님이 연승 중이시던데. 자, 그냥 마초 방송 지갑리그라는 단어 빼고, 자, 마추 스타투 오랩티비 마초 방송 노곰리그로 바꿔야 되나? 진정한 프로토스 노란 곰돌이 하면서 어? 자, 일단 병영이 완성을 앞두고 있고요. 음.
자, 이러면서 매너 pylon. 아, 건설 로봇 낑기아스. 자, 이러면서 네, 사령부가 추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음. 자, 빠르게 수정탑을 뭐 미네랄 캐듯 조지고 있지만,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수정탑. 자, 그래서 아프리카의 토요리다님이 마초님 미니맵으로 여왕 펌핑하는 거 되던데요? 그래, 내가 된다 그랬잖아. 내가 가끔씩 쓴다니까, ladder 할 때. 여러분들이 못 봤어. 내 ladder 할 때 써, 그거. 미니맵 펌핑 돼요. 미니맵으로 부화장 찍으면 여왕 부대 지정한 걸로 미니맵 부화장 찍으면 펌핑 됩니다, 여러분. 자, 이러면서 건설 로봇. 자, 이러면서 아프리카의 변비님 스티커 두 개 감사하고요. 네, 스티커 두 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실수로 씨지브이 어플 켰다. 자, 이러면서 건설 로봇 본진으로. 야, 이러면서 빠르게 재련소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쵸? 네, 어, 이러면서 지금 예언자 진출. 자, 적진으로 이동하면서 앞마당 가져간 다이나마이트 테란이고요.
오, 예언자잼. 자, 예언자 삼 킬, 사 킬, 오 킬. 아, 예언자가 재미를 보내 결국에는 육 킬. 아, 예언자잼. 자, 십 킬 예언자. 와, 십오 킬 끝났다 게임. 아, Jesus Christ. 예언자한테 그냥 영혼까지 탈탈. 십육 킬 예언자. 대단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의 라일하트님이 마초 형님 블리자드 후원권은 어떻게 결정났나요? 아마도 일단 예, 일단 후원 같은 거 일단 네, 지원이랑 후, 그런 것 부분은 서포트는 받을 것 같아요. 블리자드 쪽에서. 리그를 조만간에 한번 열자고. 우리가 개인 리그가 아니라 이번에 클랜 리그를 한번 열려고 하는데 상금 크게 상금을 크게 걸진 못할 것 같고 뭐 적절하게 걸어서 네, 클랜 단위로 리그를 하나 지금 개최를 하려고 하거든요. 음. 자, 예언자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자, 일꾼 한 마리, 두 마리 잡고 세 마리 잡고 제거. 자, 십구 킬 예언자. 장난 아니네. 자, 이러면서 지금 안쪽에 기사단 기록보관소와 예언자가 추가되고 있는 노란 곰돌이 방 이업까지 올라갑니다. 야, 저 예언자로만, 예언자가 거의 한, 네, 자신의 값어치의 두세 배 값은 했어요. 지금 예언자가 십구 킬. 어마어마한 킬수를 올렸고, 때문에 지금 테란이 지금 발끈해서 가거든요. 아, 이런 씹어먹으라면서 지금, 네, 근성의 해병과 불곰이 지금 함께, 네, 들어가는데 광자포도 많고 광자가 충전도 있고 파수기의 해, 광전사의 추적자까지 bionic 병력으로 뚫어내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병력 구성이네요. 그쵸? 자, 지금 뭐 손실된 병력의 가치만 봐도 뭐 일꾼이랑 병력 제거된 거 합치면은 지금 테란은 병력 손실, 아, 자원 손실 천이에요. 천. 미네랄 천 손해보면서 경기하고 있어요. 지금 미네랄 천. 사령부 두 개 하고도 남아요. 역장. 자, 이러면서 벌써 고위기사가 준비가 끝이 났고, 스톰, 스톰 연구 돼 있지 않나 이거? 아, 스톰 연구 돼 있어요. 아, 십일 분 스톰. 자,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테란 너무 분위기 안 좋은데. 자, 지금 본진 들어가는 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아, 환류잼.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경기. 어? 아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졌어 이거. 어떡해 이거. 자, 다시 한번 더 본진 쪽으로. 자, 의료선 두 기 들어갔는데, 자, 사이오닉 폭풍도 있어요. 여, 야, 씨. 들어가서 뭐 건물에 피해를 주던지 일꾼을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네, 들어간 테란의 그 뭐야 드랍 병력이 털리고 있는 모습이고, 스톰 환류. 자, 빠져나가지만 네, 좋은 그림이 아니라는 점. 자, 다시 한번 이번에 본진 안쪽 깊숙하게 찌릅니다. 자, 지금 프로토스한테는 이런 게 자원적으로 손해라고 보기가 어려울 만큼 분위기가 좋아요. 네, 분위기가 좋고. 자, 일단 빠져나가긴 하지만 네, 덩어리가 점점 풀려지고 있는 프로토스거든요. 노란 곰돌이. 네. 자, 마초 형님, 블리자드랑 아프리카랑 리그 개최할 수 있게 계약되어 있으면 마초 클랜 리그 여실 때 모바일 최고 화질로 업데이트하는 건 알아보셨나요? 블리자드 후원 공식 리그인데 아프리카에 문의 넣어서 문의 넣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기능이 있어? 원래? 다른 방송에서 하나 그런걸? 난, 나는 금시초문인데? 자, 일단 연결체 제거 빠져나가는, 야, 지금 제일 많이 타고 있던 의료선 제거됐어요. 유닛이 제일 많았던 의료선이. 자, 일단 다이너마이트가 쌍방으로 흔들면서 오히려 지금 네, 노란곰돌이 선수를 좀 압박을 하고 있는데, 자, 정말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자, 지금까지도 자원 손해를 보면 테란이 오히려 두 배 더 보고 있어요. 자원 손해를 두 배 이상이네. 어마어마한 자원 손해고. 자, 이러면서 환류까지. 환류? 야, 너무 너무 압도적인데. 노검 선수, 노검 선수 뭐 철벽 방어예요. 어? 자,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막아내는 방패로 지금 다이너마이트 선수의 병력들을 막아내고 있고, 다이너마이트 선수 그걸 뚫어야 되는데, 아, 창이 날카롭지 못하네요. 그쵸? 자, 오, 이러면서 뒤쪽으로 빠지면서 컨트롤.
스톰. 아, 야, 이건 진짜 눈물밖에 안 난다. 이거 뭐 들어가갖고 이득 보고 나오는 게 없어. 지금 죄다 손해야. 환류잼. 자, 경기 너무 힘들어지고 있는 다이너마이트. 드랍은 가는데, 네, 가는 족족 막아내고 있죠. 야, 경기 분위기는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고, 뭐 깔끔하게 수비력을 과시한 노란 곰돌이가 이제 진출을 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오빠라는 시청자분이 어, 자, 연결체 날리진 못하겠네요. 그쵸? 아, 환류 들어가면서 자, 빠져. 아, 이거 또 바이오닉 병력 버리고 갔어. 아, 자, 그러면서 어, 또 의료선 제거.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에 네, 어떤 시청자분, 아, 오빠라는 시청자분이 마초님 중계할 때 뭐뭐잼 뭐뭐잼 하는 것 좀 안 하시면 안 될까요? 시청자분들 나 그 뭐뭐잼 뭐뭐잼 하지 말까? 어? 여러분들 뭐 뭐뭐잼 뭐뭐잼 그거 하지 말까요? 안 하는 게 좋아? 자, 이러면서 광전사 난입. 자, 그러면서 딱 결정타 하나 날려주네. 아프리카의 미트로기어님이 니 저대로 해야 마초라, 니 저대로 해라 마초야. 언제는 남의 말을 들었다고. 정답! 잼. 자, <laughs> 이러면서 지금 불구비 환류 뭔데? 야, 그냥 새우 저 떼네요. 그쵸? 자, 환류 쏘러 가고 있는, 아, 환류가 의료선 제거. 야, 환류가 너무 강력하다. 건설 로봇 다 빠졌고요. 지금 연마당 쪽에.
자, 미칠노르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한데, 자, 다이너마이트 테란이 어떻게 꾸역꾸역 버티면서 지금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먹는 자원도 그래도 엇비슷하게 유지도 해주고 있고, 그렇긴 한데 아, 상황 자체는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게, 그죠? 네, 프로토스가 오히려 경기가 지금 더 할만한 상태입니다. 지금 스톰. 자, 저격으로 네, 고위기사를 제거하고요. 자, 가스는 또 완성되지 못하고 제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역장 쳐놓고, 역장 쳐놓고, 자, 아예 그냥 네, 사령부 들어 올려버렸고, 자, 하면서 테란 병력 내려가는데, 자, 프로토스 지금 네, 여섯 시 쪽 멀티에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그런 병력들이 구성이 좀 돼 있거든요. 뒤쪽에 거신이 갑자기 달려들면서 네, 오갈 데 없어진 네, 쌈싸먹기 햄버거 테란입니다. 둘러싸였어요. 자, 이엠피를 아무리 날려도 고위기사는 맞지 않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점점 더 테란은 인구수가 줄어들게 되고 프로토스는 인구수가 늘어나게 되고, 자, 병력 구성이 점점 단단해지고 있는 프로토스고, 자, 테란은 네, 바이오닉 병력 조합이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센터 병력이 굉장히 많은 숫자의 병력들이 지금 진출을 했었는데, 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지고 있죠. 야, 다이너마이트 선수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느껴지거든? 최선을 다한다는 게 진짜 느껴지는데, 이는 솔직히 진짜 힘들긴 힘들다. 아, 스톰. 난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하면서 죽어버리는 유령이고요. 네, 포기하지 않는 다음에 다메요 브라더 왜 죽어? 자, 이러면서 집정관 제거, 탐사정도 제거. 자, 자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아니 저런 조합에는 어떻게 뽑아야 되지? 근데 사실 아까 전에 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초반에 다이너마이트 테란이 노란곰돌이 선수 예언자한테 너무 많이 털려가지고 지금 그 털린 게 지금 여기까지 지금 경기가 온 거거든요. 그 예언자한테 그렇게 안 죽었다면 초반에 테란이 이득을 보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는데, 자, 뭐 노란곰돌이 선수 초반 예언자가 정말 큰 한 건 한 거죠. 예, 경기에 있어서. 자, 이거는 뭐 다이너마이트 테란이 좀 네, 노란곰돌이 선수의 그 예언자를 좀 안일하게 생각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선 다 잘려. 아, 끝장나네. 야, 그냥 학살잼.
자, 광전사가 어마어마하게 뽑히고 있고요. 일부는 연마당에, 그리고 네, 여기서 bionic 병력이 동시에 들어갔지만 스톰 맞으면서 제거. 자, 지지가 선언되면서 십사 연승 가져가는 노란 곰돌이입니다. 미치겠다 진짜. 아, 아 뭔데 이거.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계속 이겨. 아, 아.